오호. 어, 총을 못 드네. 어, 되네. 총을 못 쏘는데? 세이브 했으니까. 됐다.
You think I don't see that? Another kill to my name. Had enough?
<laughs> 와, 얘네 엄청난데? <laughs> 잠깐만. 얘네 엄청난데? 그래, 문지기만 쏴 죽이고 가자. 엄청난데? 문지기만. 잠깐만. 빅부머로. 아, 댐 십구, 이십이. 오케이. 좋아. 이걸로. 오케이. 어, 얘네.
Pay for that.
나가, 나가, 나가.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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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Had enough?
<laughs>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돼. 안 돼. 여기를 어떻게 뚫고 지나가, 내가. 아, 어, 이거 못 나가, 못 나가. <laughs> 잠깐만. 야, 야. <laughs> 나 진짜. 길막 당했어. 아. 저 가는 길이 멀어서 이걸 갈 수 있을. 아, 잠깐. 어우, 깜짝이야. 얘는 뭐야? 어, 얘는 너무 많아. 어우, 너무 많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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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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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케이. 스팀팩. 스팀팩을 이거를 할 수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왜 라이트가 켜지지? 어, 라이트도 있네, 나. 아, 아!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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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야, 찌르지 마, 찌르지 마, 아파. 뒤에서 지금 나 찌르고 있어, 누가. 근데 어디죠, 길이? 어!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를. <laughs> 아, 스팀팩, 스팀팩, 스팀팩. 그렇지. 아, 어, 오, 야, 야, 야. 다 된 밥에 채 뿌리지 말고. 아, 다 된 밥에 채 뿌리지 말고 여기만 나가자, 여기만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오케이. 아, 길은 대충 알아요. 나갈 수만 있으면 돼. 근데 스팀팩이 너무 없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나 스팀팩 없는데. 나 스팀팩 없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저 밑으로 나가면 돼. 아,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스팀팩. 아, 스팀팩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스팀팩이 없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저기. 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여기 개구멍이 없네. 개구멍이 없어, 여기. 아, 제발. 이거는, 이거는 망했어. 이거는 안 돼. 이건 도저히 안 돼. 퀘스트 해야겠네요. 한 번만 더 도망가보고. 야, 넌, 넌 일단 내가 죽여보자. 아, 다리. 아우, 지금 너무 세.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아, 이게 안 돼. 다 썼어요. 슈퍼 스팀팩 다 썼습니다. 아, 이걸 어떡하지, 얘를? 아, 너무 멀어. 탄약이 없네, 또. 그냥 퀘스트 해야겠다. 어디였지? 이거였죠? 아, 도망가고 싶다. 벙커를 파괴하세요. 벙커를 어떻게 파괴하죠? 여기. 이 문은 다른 곳에서 작동이 됩니다.
Some of the slaves have been spreading stories
이건가?
about the burned man again.
고장난 달마기. 아, 마음이 아프네요. 도망가면 진짜 최곤데. 이거 어디서 여는 거지? 퀘스트에 써있을 텐데. 그렇죠. 파괴하면 완전 틀어지는 건데. 그럼 다른 애한테 갖다 바쳐야지 뭐. 이거다. 열었네요.
해봅시다, 일단은. 이거를, 아, 미스터 하우스랑 완전 틀어지는 건데. 아, 고민되네, 이거. 도망갈 수도 없고, 이거. 완전, 와, 어떻게 해야 되지? 열쇠가 필요합니다. 열쇠가 없군요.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얘기하죠, 이거? 문 닫고 조용히. 아, 대화는 해봅시다.
Well, you're here ahead of schedule. I suppose it's just as well. This is where I wanted you to end up after all. I knew I could rely on Caesar to give you back the platinum chip.
음, 왜 카이저가 나에게 칩을 주었다고 생각해? 카이저는 내가 이 장소를, 이 장소를 파괴하길 바라더군.
Ah, the platinum chip unlocks this bunker.
일단은 왜 줬다고 생각하는지.
Hence, you have it. Hence, Benny was captured or killed, possibly by you, but by my estimates, far more probably by Caesar's Legion.
베니는 잡혔거나 죽었겠지. 잡혔죠.
Hence, Caesar gave you the chip. Hence, Caesar wants you to destroy whatever you find in this bunker.
어, 잘 알고 있네.
But that's not going to happen, because you're going to work for me.
음. 근데 얘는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보는데 내가 뭘 믿고 그래야 하지? 만나주지도 않으면서 치사하게. 다른 애들은 그래도 어? 면담이라도 해주는데 건방지게 모니터로 택배 하시는 분들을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닌가, 이 미스터 하우스는. 음,
I need you to manually upload the data from the chip to the facility's primary computer. There's a terminal at the other end of this facility. There's a complication. While I can broadcast to this screen, I can't control any of the facility's systems.
오케이.
That means I can't deactivate its security bots, most of which appear to be active according to the status board I'm looking at.
음. 당신 말대로 데이터를 업로드할게. 우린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게 될 거야.
아, 보안 시스템이란 게 대체 뭐지? 일단 말을 듣는 게 좋겠죠? 아, 뭘 하는지만 좀 알아봅시다.
My army will do what an army does best. Defend territory from invaders and maintain order.
음, 질서를 위해서 침략자를 제거하기 위해 쓴다네요. 그 로봇을. 음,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우린 무슨 일이 생겼는지 알게 될 거야. 이게 왜 있는 거지? 당신이 말한 보안 시스템이란 게 뭔지.
The same equipment failure that prevents me from remotely operating this facility seems to have activated its security robots and turrets.
음,
There's a security room near the base of the stairs. Perhaps you can deactivate them yourself.
업로드 합시다.
Good. I won't hold you up any longer.
아, 다른 애들 편 들면 하우스 본체 죽이는 퀘스트도 있어요. 음, 스토리마다 다 다르겠죠. 자, 이쪽으로 내려가라고 또 문을 열어줬네. 알고 봤더니 얘,
Do not attempt to flee.
어, 뭐야. 실제로 존재하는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 에이아이 아니에요?
Justice will be administered swiftly and fairly.
이거 이천이백 년대 배경이잖아.
Do not be alarmed. Order will be restored soon.
그럼 충분히 나올 수도 있지.
Please stand by.
어야!
Engaging hostile target.
아, 쟤네 지금 에러 났다 그랬지? 아, 얘네 에러 났으니까 얘네랑 좀 싸워야 되네. 아, 실제로 있는 사람이에요? 음, 에러 났다고 하니까 쟤네를 고쳐야 하는데, 그럼 내가 총을 일단 가지고, 어, 오케이.
Your cooperation.
야! 뭘 협조해, 협조하기는. 제발, 한 번에! 한 번에! 아, 아, 그렇지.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에너지들 많다. 아니야, 버려. 총알을 좀 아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이쪽으로 가면 되나? 여긴 아닌 것 같고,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어디지? 어... 여기네요. 기상관측소. 맞나? 어, 아닌데? 아, 여기구나. 이 다음 골목에서 들어가야 되네. 로봇들이 아우. 아, 힘들어, 힘들어. 맞추기 힘들어. 어우, 맞추기 힘들어. 어우. 아우, 좀 맞아라, 좀. <laughs> 아으, 됐다.
Please take cover until the danger has been eliminated.
어우. 그렇지. 총알이 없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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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얘는 좀 센데? 가까이 가면 못 쏘겠지, 너도? 그렇지. Good. 당신은 방사능에 중독되었습니다. 아, 빨리 가야겠네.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야!
Engaging hostile target.
야! <laughs> 아, 야, 진짜. 야, 이거 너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 아우! 야! 됐다. 어, 내 다리. 내 다리. 내 다리. 소모품이죠? 의료팩. 아, 의료가방. 그 다음에 스팀. 스팀팩. 스팀팩. 오케이. 얘네 수, 다이너마이트 어떨까?
Do not be alarmed. Order will be restored soon. Please.
오케이. 어, 왜 영 퍼센트야? 아, 이거. 오케이. 다리 쏘자. Good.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와, 진짜 안 맞는다. 오케이, good.
Scanning for hostiles. Continued resistance is unlawful.
아우. 와, 진짜 맞추기 힘들다. 나, 오케이.
Area clear.
또 있는데? 또 있는데?
Please take cover until the danger has been eliminated.
아, 도망갈까, 그냥? 굳이 다 잡을 필요 없잖아요. 그쵸? 근데 내가, 이거. 아, 이거 건들면 안 되나? 지금, 미스터 하우스에 숨겨진 군대를 업그레이드 하래요. 시큐리, 시큐리트론, 시큐리트론 군대를 업그레이드 하래요. 근데 이거 건드리면 안 될 거 아니야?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일단 이건 아닐 테고. 야! 열기. 이건가? 이것도 건드리면 안 되지 않나? 이거 건드려야 되나? 아, 이거 건드리는 건, 아, 이거는 파괴하는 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이건 파괴하는 거잖아.
Hostiles in area.
야! 그치. 어, 시스템 룸이다. 저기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 왔어. 아이고, 맞네. 어이구야, 어이구야. 맞추기 힘들다.
Attention. Fugitive should be considered armed and dangerous.
어, 뭐야, 뒤에 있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Warning. Dangerous fugitive is on the loose. Do not attempt.
어, 야, 너, 너, 야, 여기 숨어 있냐, 왜? 아유, 아유, 됐다. <laughs> 문 닫어, 문 닫어. 못 오게. 아, 시스템 업그레이드 하러 오는 건데, 이게 지금, 여기가, 활성화, 이거네.
Continuing search.
자, 플래티넘 칩을 넣어 미스터, 아, 엠케이 투 업그레이드 소프트웨어를 설치한다. 오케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미스터 하우스에게 보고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했네요. 왜 안 열려?
Continuing search for fugitive. Firing weapons.
얘네랑 싸워야 되나? 야! 업그레이드 했으면 얘네 더 센 거 아니에요?
Hostiles in area.
어우. 아, 총알 없다. Shotgun. 그렇지.
Do not be alarmed.
Law and order.
어우, nice 한방. 역시. 자, 무기. 무기를 오십삼까지. 잠금 해제술 삼십칠까지. 화술 육십까지. 어, 총기 오십사까지 하자. 오케이. 그 다음에 어, 해, 교묘한 솜씨 완료. 오케이, good. 자, 퀘스트가 음, 카이저에게 돌아가세요. 다음 지시를 받기 위해 미스터 하우스에게 보고하세요. 이걸로 합시다. 미스터 하우스 편을 듭시다. 오케이. 여긴가? 오케이. 무슨 소리지, 이거? 쿵쾅거리네. 여기 뭐 다 죽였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지금 방사능 수치가 너무 높아. 일단 문 닫자. 혹시 모르니까. 자,
Your work here is done. Return to the Lucky thirty-eight so we can discuss next steps.
럭키 삼십팔로 돌아가는 게 관건이네.
You have a very bright future ahead of you. Thanks to your actions today, so does the rest of mankind.
설마 나가다가 막 죽는 거 아니겠죠? 총 맞아서.
Your work here is done. You
아, 이거 어떡하지? 나가긴 나가야겠는데 일단 세이브는 됐을 테니까 따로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하자. 불안해. 자, 욕먹는 거 아니겠죠? 카이저를 만날 필요 있을까요?
You've carried out Caesar's will, but I must confiscate your equipment again.
무기를 숨기면서. 여기요.
You're free to leave.
숨기지 말자. <laughs> 괜히 걸릴 것 같아. 카이사르 쾌 하라고요? 그러면 안 되지 않아요? 그 파, 밑에를 파괴해야 돼요. 미스터하우스를 파괴해야 되는데, 벙커를 파괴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틀어지죠. 음. 아니면 다른 미션이 있나? 일단은 카이저에게 돌아가세요라고는 했는데 첫 번째 임무를 지금 내가 무시를 했잖아. 실패를 했잖아요. 파괴 안 시키고. 돌아가면 나 총 맞아 죽는 거 아니야? 한번 돌아가서 얘기나 한번 걸어볼까? 세이브하고? 응, 뭐 시저나, 어, 시저라고 하죠. 아예 맞죠. 여기선 다 카이저 이렇게 나오니까 세이브나 하고.
Always true to Caesar.
아, 그냥 저기서 하면 되겠다. 이게 번역이 어떤 데는 시저로 돼 있고 어떤 데는 카이저로 돼 있어. 근데 영어 발음 듣기로는 카이저로 지금 나오고 있고 카이사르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되게 웃겨. 이거 봐. 카이사르 이렇게 나오잖아. 시저 군단의 카이사르예요? 아, 그래요? 시저 군단의 카이사르? 군단 이름은 시저고? 말 걸면 어떻게 될까? 죽는 거 아니겠지?
I felt the ground shake a while ago. I'll take that as a sign you've got the job done. There are rewards for doing as I command.
어?
Today your reward is vengeance. You get to decide how Benny dies.
아, 밑에서 땅이 울리는 걸 느꼈는데 그게 난 폭발을 한 게 아닌데 얘네가 착각을 했네.
Go to Penny. Let him know what you've decided. My Praetorians will perform the execution, unless you want to perform it yourself.
그러니까 오해, 아, 잘못 알고 있네. 그쵸? 한 줄 알고 있네. 풀어주면 안 되지. 고맙군.
Consider it the first of many bestowments.
오케이.
Go ahead and laugh, baby. I ain't blind to the humor in this situation.
넌 죽어야지. 내 손에 죽일 거야. 이거 아주 재밌네. 좀 약, 약 올려 줍시다.
Yeah, well, laugh it up on your own time.
약 올리고.
So, baby, what did you find down there?
아, 상관할 바가 아니죠.
I see. And how's that gonna happen?
오케이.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그걸 보며 즐길 생각이야. 아레나에서 싸울 필요는 없죠. 음, 여기서 널 죽이기로 했어. 풀어줄 필요는 없고. 음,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그걸 보며 즐길 생각. 좀 변태 같은데. 그냥 죽이자.
I see. Keep it simple, eh? Around here, it's one of the better options.
어, 원한다면 눈을 감아도 돼. 십자가에 매달 수도 있어.
오케이. 그냥 죽입시다, 한 번에.
Nah, I'd rather see it coming. Do it, baby. Make it clean.
깔끔하게. 다리부터 쏴 죽이십시다. 다리부터.
Always true to Caesar.
총을 들어야 되는데. 총을 뺏겼잖아. 아, 마체, 아, 이거 하나 있구나. 그렇지. 자. 아이고, 어휴, 어우, 쟤 쏘면 안 되지. 자, 칼춤을.